Going to KFC when you're ready. Sounds good. Thanks. Yep. You too.
The water.
Thank you. 세 개? 세 개 정도면 돼?
응. 나 세 개, 해나 두 개.
하나 gravy?
Yeah.
이 정도?
I love. Yeah. Okay, that's enough.
뭐 학교에서 이렇게 퍼줬어? 아니면은 너희들이 그 뷔페 아 선생님이 드세요.
퍼줬어. Bravery 같은 건. 잘 먹겠습니다. Thank you.
소스 니네 알아서 하고.
무거워. 빨리 받아. 힘들어.
모자 언니 머리 그거 뭐야? 셀프 파마 했어?
괜찮지 않아?
아 이쁘다. 근데 드라이 좀 해야겠는데 언니?
근데 해줘. 나 진짜 드라이가 내가 딴 건 다 잘하는데 드라이만 못해.
뭐 머리까지 해달라고 그래 언니. 참나 진짜. 이거 왜 사왔어 언니 또. 아유 참나.
살 없다며. 옮기고 사와야지 집 근처에서. 이거 체크 써줘.
체크 사줘.
기름값까지.
기름값 뭘 기름. 아니 내가 사오란 얘기도 안 하고 혼자 사놓고 기름값을 막 받아. 이건 강매야 강매.
지금 이거 삼겹살이 16.12, 쌀은 13.49불이야. 바꿔줄게 내가. 이걸로. 나도 박 교수한테 이거 배워갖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세상 편하게 쓰고 있잖아. 하루 전날 딱 냉동에서 꺼냈다가. 살림을 진짜 많이 배웠어, 솔직히. 솔직히 젊은 사람한테 배울 게 많아, 진짜야.
뭐 배울 거 많아.
어제 라방 괜찮았어.
응. 어제? 누구라 봐.
누구 라방이야? 박 교수 라방이지.
언니 오늘 아침에 라이브 했거든?
오늘 아침이다.
언니 지금 비몽사몽 들어갖고 <laughs> 아 웃겨.
아, 진짜 내가 비몽사몽이야.
아,
6시에 일어났거든. 근데 나는 오늘 사실은 밤으로 계획했어.
아, 저, 뭐 관심도 없었지.
저녁 7시라고 생각한 거야.
뭐 유친 맞아? 어?
아니야. 그 내 영상을 봤잖아. 그래갖고 어시 몰래 실방을 하네.
몰래 뭘 실망을 해. <laughs> 아, 실망이 뭐 몰래로 할 수 있는 거야?
그러고 7시?
웃겨.
알았어. 그러고 있었거든. 그 아침에 눈이 6시에 떠진 거야.
되게 웃기다. 어.
그래갖고 그래서 보니까 뭐 다 학생들이고 주책맞게 또 아줌마가 들어간 거 학생들이 싫어하지.
아, 귀찮게. 아, 뭘 또 싫어해. 그래도 우리 있는 누구야? 순정 라이프라.
아, 그러게.
어? 왔다 가셔.
지금
컨텐츠님도 왔다 가시고. 응? 어, 왜 여기 내 팬이니까 왔다 가지.
고마워. 아니 근데 그분 진짜 색소폰 진짜 잘 불어.
응. 그러게.
완전 반했잖아.
어.
내가 진짜 스윙이 얼마나 이뻤는데.
응. 아유, 또 시작이야, 또.
근데 내가 여기 허리가 교통사고 다쳤잖아.
응. 그래, 그 후유증이.
그러니까 여기에서 멈추는 거야. 얘를 확 이렇게 멋지게 돌아줘야 되는데 이렇게 딱.
나 안 들어서 그런 거지 또.
근데 이렇게 딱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거야. 그 사람들이 어디서 가라로 배운 줄 알 거 아니야.
아이.
나 레슨만 만 2년 매일.
빨리 써 언니. 여기 삼겹살. 오늘 날짜 며칠이야?
여기 왜 써?
이거 여기 붙이려고.
왜 써?
여기 붙여놔야.
놓아놔서?
아이 뭔 노안이야. 며칠 날 사서 넣는지 보려고. 그래 빨빨 먹지. 오늘이 며칠이야 언니?
January 10.
무슨 January야 February.
오늘 10이야 11일이야. 10인가? 10이라고 쳐요.
20일 아니야?
어머 미쳤어.
아니 미쳤다 진짜.
나 아까 그거 줬잖아. 진짜 나를 못 믿어 이제는. 근데 이래놓으면 편해 사실은.
2월 20날 썰어놨다고 붙여놓으면은
그렇지. 얼마나 됐는지를 금방 알지.
반찬 맞아. 뭐 먹을까 했을 때 2월 20날 썰어놓은 거야 빨리 먹어 치워야겠네. 그렇게 되는 거야.
이거 여기다 넣으면 되지? 와 이게 다 뭐냐. 찌개란 찌개는 다 들어가 있다. 된장찌개, 우거지, 김치찌개, 닭국. 야, 어?
저 할머니가 해준 거 있잖아.
어.
할머니가 해준 거 내가 이름 써놨어. 누가 해줬는지 알아야 찾아 먹을 때마다 생각하지.
대파. 그래 내 이름 내가 해온 건 싹 다 먹었고 잡채도 없고.
언니가 한 건 다 먹었어 벌써. 잡채 지난주에 다 끝냈지.
야 국도 호박국, 오뎅. 뭐냐 이거. 골라 먹는 재미가 솔솔하겠다.
그러게. 이 파 어디야? 내가 6월 5일 날 썰어놓은 거다. 우리 뒤에 텃밭에서 기른 거.
그런 거에.
이거 여기 파 또 길렀다. 볼래? 타란. <laughs> 많이 길었지?
대박이야. 이거 파 좀 쓸어 가자.
왜 또 언니? 다 싹 잘라야 돼.
밑에를 꼭꼭 잘라야 돼. 밑에를. 저기 달걀말이도 그렇고. 뜯어갖고 여기를 꼭 같이 씻어줘야 돼. 나 이거 썰어갖고 가져간다.
누구 맘대로?
아니 저기 냉동실에 많이 있더만. 어? 어우 야 귀한 거다 진짜.
아, 막 그랬어요. 아, 그래서 아까 얘기했나 보다.
나 방금 아빠 여자 만드는 거 끝났는데?
제가 이혼 방송을 하고 싶어요. 그냥 즐기는 사람 그 레이저 나이가 들면
잠깐 뭘 하려고 그랬지?
내가
교수 엄마 오늘 잘 시간 아닌가요?
나 오늘 앉아.
나 같은 사람들 있다.
밥 먹자. 응.
라이트. 아, 텍사스. 아, 티모시님도 계속 계셨네요.
먹어야 될 텐데. 갖고 가서 먹을래? 오늘 아빠.
I said about 10,000 words to Daddy today, even though I didn't want.
여기에 있는 거 공부 좀 할게요.
오늘 아빠랑 한국말 했어?
준비된 거 되게 중요시 여기잖아요.
Yeah.
갖고 가세요. 그냥 아빠한테 맨날 뭐 먹고 사는지도 보여주고 같이 게임하면서 먹어.
아, 너무 대형 유튜버라서.
오늘은 special.
I just want to be you.
이 소리는 2분을 해야 된대. 아, 근데.
KDK님 아까 인사 계속했는데. 안녕하세요, 텍사스님.